믿을 수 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말이 안 되는데요? 와, 여러분, 공부할 때 절대 해서 안 되는 행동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
바로 딴짓. 하지만 우리에게는 안, 없어서는 안 될 친구죠.
두원공과대학교 홍보대사 두애드가 준비한
딴짓 월드컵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시작합니다. 과연 뭐가 나올까요?
책상에 구멍 파기 대 컴퓨터 실사 판정으로 게임하기.
저는 무조건 게임입니다.
저도 게임이요. 이거, 해- 이거는 한 번쯤은 다 해보지 않았을까요?
무조건 해봤을 것 같아요. 특히 아빠와 아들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. 그게 진짜 국룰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게임으로 갈게요.
교과서 표지낙서 대 수면. 와, 와.
이거 너무 막상막한데요?
너무 어렵다.
교과서 표지 낙서. 저는 항상 국어책을 복어로 만들었었는데요. 그리고 수면 항상 했습니다. 이거 아, 너무 힘든데요, 이거? 보미님은 어떤 거 하셨어요?
어, 아, 저는 좀 많이 눈치가 보여서 수면은 좀 안 하고 저는 교과서 표지낙서를 진짜 많이 했어요.
음. <laughs> 그러면 교과서 표지, 표지 낙서로 할게요.
좋아요.
보리차 흔들어서 맥주 만들기 대 수정일구로 책상에 낙서.
저는 수정일기로 책상에 낙서
많이 하셨어요?
조금 많이. <laughs>
<laughs> 저는 보리차 흔들어서 맥주 만들기를 많이 했었는데, 아하, 이거 참. 저는 수정액으로 책상에 낙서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네. 아, 진짜 저는 맥주 만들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어, 그래요?
네.
어, 어, 그럼 혹시 피디님은 어떤 걸 더 많이 하셨나요?
저는 이제 보리차로 맥주 만들기 좀 많이 했었죠. 네.
<laughs> 그러면 맥주로 가겠습니다.
좋아요.
쪽지 주고받기 대 밖에 내다보기. 아하.
저는 쪽지 두고 받기. <laughs>
아, 저, 아, 이거 살짝 고민되는데. 어, 저도 쪽지 주고받기로 하겠습니다. 저는 편지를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이걸로.
친구랑 주고받기 하는 게 묘미죠.
맞아요. <laughs>
방한지에 오목 대 풀로 거미줄 만들기.
저는 무조건 거미줄입니다.
저도 거미줄.
이거 <laughs> 무조건 하셨을 거예요, 이거.
<laughs> 진짜.
학원 숙제하기 대 떠들기.
저는 학원 숙제하기 맨날 밀려 있었기 때문에 숙제가.
아, 아, 저는 떠들기인데요. 왜냐면 숙제 솔직히 다들 한 번씩 답안지 몰래 보고 쓱쓱 하잖아요. 저도 많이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떠들기? 학원 숙제하기?
자, 그럼 피디님께 물어볼까요?
저는 근데 학원 숙제를 잘 안 해가는 편이어서 항상
와,
<laughs> 아, 그럼 떠들기로
항상 떠들었어요.
아, 좋아요.
하겠습니다.
책 속에 만화 숨겨서 보기 대 책상 모퉁이 톱질.
오, 톱질.
음.
톱질 <laughs> 하는 사람이 있군요.
저 진짜 친구 중에 모퉁이에 자가지고 톱질하는 친구들 봤거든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저는, 저는 그거 해본 적 있어요. 책상 모퉁이 톱질 말고 마스크 끈으로 볼펜 그 부분 이렇게 킥킥 해가지고 하면 끊기거든요?
뭐요? 네. 아,
<laughs> 그거 많이 했었는데 만화 숨겨서 보신 적 있으세요?
음. 핸드폰은 숨겨서 본 적이 있는데. <laughs>
만화 숨겨서 보는 걸로 해- 해볼까요?
그럴까요?
좋아요.
물건 쌓기 대 매점에서 산 거 먹기.
와, 저는 매점에서 산 거 먹기입니다.
저는 물건 쌓기. <laughs>
이게 매점에서 산 거 먹을 때가 이게 되게 바스락바스락 걸리고 이럴 때 스멜이 엄청나거든요?
네. 음, 알죠, 뭔지.
그죠?
<laughs>
<laughs> 그리고 냄새 싹 풍겨주고 그러면은 이제 매점 아 근데 물건 쌓기?
음.
저 물건 쌓기도 많이 했어가지고
아, 막 지우개 올리고, 막 책, 책 조그만한 거 올린 다음에 또 위에 종이 접어서 올리고, <laughs> 풀 올리고 해가지고.
맞아요.
근데 그것도 묘미예요. 안 떨어뜨리게, 소리 안 나게. <laughs> 떨어뜨리는 순간 선생님한테 누구냐.
맞아요. 그러면 물건 쌓기로 가겠습니다.
펜 돌리기 대 지우개 똥 뭉치기.
어려운데요?
와, 저는 펜을 못 돌리기 때문에 무조건 지우개 똥 뭉치기입니다.
저도 두 개 다 많이 해봤지만 지우개똥으로 하겠습니다.
지우개 똥을 뭉치면 지우개 하나가 더 생기는 거예요.
맞아요.
무한 생성입니다.
그거 지우고.
<laughs> 그러면 지우개 똥 뭉치기로 할게요.
몰폰 대 화장 고치기. 아.
근데 저는 중학교랑 고등학교 다 화장이 금지였어가지고 저는 무조건 몰폰입니다.
네. 음. 저도 몰폰.
몰폰이에요?
네.
몰폰으로. 근데 몰폰이 또 쌤, 쌤들이 항상 돌아다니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또 쫄리면서 이렇게 하면 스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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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<laughs> 이게 또 재미가 있다고요?
아, 숨겨야 되나? 그쵸?
종이 비행기 날리기 대 책상에 낙서. 아.
저는 책상에 낙서 선택하겠습니다.
저도 책상에 낙서 선택하겠습니다.
종이 비행기는 좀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 <laughs> 해봤는데.
이건 진짜 간 큰 사람 아니면 절대 못할 행동이라서 책상에 낙서로 선택하겠습니다.
책 접기 대 뭐야 이거? 책 돌리기?
저는 책 접기입니다.
저도 책 접기
제가 중학교 때 교과서 한 장 한 장 이렇게 접고 구부리고 해가지고 베개를 만들어서 잔 적이 있거든요. 진짜 완전 폭신폭신해요, 그거. 그럼 책 접기?
좋아요.
다음 시간까지 해야 되는 숙제하기 대 노트에 낙서.
전 노트에 낙서입니다.
저도 노트에 낙서요. 그게 진짜 재밌죠.
<laughs> 맞아요. 이 노트에 줄이 있잖아요. 거기 항상 이렇게 좀 매달려 있는 캐릭터를 그리는 게 항상 재미였습니다. 노트에 낙서. 아, 이제 십육 강이네요.
어,
오.
물건 쌓기 대 노트에 낙서.
근데 제일 선생님한테 안 걸리고 할 수 있는 건 노트에 낙서라고 생각합니다.
저도 맞아요.
쌓다가 떨어뜨리면 안 돼서.
게임 대 보리차 흔들어서 맥주 만들기.
저는 게임 하겠습니다.
게임이요?
네.
저는 맥주 만들기인데.
어, 설마.
<laughs>
저 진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이 게임은 항상 컴퓨터실에 가야만 할 수 있는 게임이어가지고 저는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맥주 만들기가 더 낫지 않나 <laughs> 싶습니다.
음. 그럼 이번엔 맥주 만들기 할까요?
그렇게 할까요? 좋아요.
아, 물품 대 거미줄.
너무 힘든데요.
아, 이거 좀 고난이도.
아,
저는 거미줄입니다.
저도 거미줄이요.
이게
거미줄 해가지고 그 마지막에 떼는 거 아시는가요?
어! 맞아요. 그게 진짜 재밌어요.
<laughs> 맞아요.
그리고 몰폰 가끔씩 진짜 걸리면 핸드폰을 압수될 때는 할 줄 아는 게 거미줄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물폰 말고 거미줄.
그쵸. 거미줄 해도 선생님들이 안 뺏어가요.
<laughs> 맞아요.
문제지 시험지에 낙서하기 대 책상에 낙서.
저는 책상에 낙서요.
네.
아, 저는 문제지나 시험지에 그래도 한번 검토 같은 거 해서 낙서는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가지고.
아, 저는 그냥 착착착착 찍고 이제 <laughs> 선생님한테 편지를 쓰는 편이었어가지고.
어, 혹시, 음,
어, 근데 책상에 낙서도 더 재밌으니까 책상에 낙서로 할게요.
그리고 막 책으로 가려놓고 선생님 오시면.
아, 맞아요.
<laughs>
지우개똥 뭉치기 대 쪽지 주고받기.
저는 똥 뭉치기입니다.
아, 두 개 다 진짜 많이 했는데. 그래도 저는 쪽지 주고받기.
가 더 나아요?
네.
진짜요?
그거 진짜 많이 했거든요, 친구들이랑.
근데 막 주고받다가 막, 어? 너네 거기 지금 뭐 하는 거야? 막 이러시면은 어떡해요? 걸리지 않을까요?
감수하고.
아, 스리를 감, 아하.
쓰리에 쓰리.
그럼 쪽지 주고받기로 하겠습니다.
어.
이제 팔 강인데요.
아,
와, 지금 막상막하입니다.
어렵다.
책 접기 대 책상에 낙서.
보미님은 뭐가 더 재밌으세요?
저는 책상에 낙서요.
진짜요?
네.
아, 저는 책 접기거든요?
지원이는 아, 아, 가위바위보 할까요?
아, 이럴 수가. 가위바위보 좋아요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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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어,
오케이. 책상에 낙서로 가겠습니다. 이제 벌써 사 강인데요.
책상에 낙서 대 노트에 낙서.
아니, 둘 다 낙서라서.
어려운데.
아, 저는 노트에 낙서입니다.
저는 책상에 낙서요.
진짜요?
네.
저는 왜 노트에 낙서냐면 책상에 낙서를 하면 어쨌든 간 지워야 되잖아요. 근데 노트에 낙서를 하면 이게 다 남기 때문에 나중에 졸업을 하고 보면 엄청나게 재밌어요.
음.
그래서 저는 노트에 낙서로 정했거든요.
그렇게 얘기하니까 저도 노트에 낙서로 바꾸겠습니다. <laughs> 추억 좋죠?
<laughs> 노트에 낙서로 할게요. 맞아요. 추억 좋아요. 이제 결승이에요.
어,
노트에 낙서 대 거미줄.
저는 노트의 낙서입니다.
저는 거미줄이요.
진짜요?
네, 거미줄이 이길 친구 없어요.
저는 이 추억, 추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이거는 마지막 피디님.
아, 좋아요.
전 개인적으로 거미줄이 점점 촘촘해질 때 그 짜릿함을 아직도 잊지 못해서.
<laughs> 아, 그 맛을 아시는군요. 아, 그럼 거미줄로 하겠습니다.
좋아요.
저희의 일 등은 거미줄 만들기입니다. 이거 아마 다른 일 등도 볼 수 있을 텐데요. 일 등은 수면이래요.
역시 자는 것도 가장 딴짓하기에 좋긴 하죠. <laughs> 이 등은 교과서에 낙서, 삼 등은 떠들기.
어? 그러면 거미줄은 과연 몇 등일까요? 잉? 거미줄이 십사 등이에요, 여러분.
와, 믿을 수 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말이 안 되는데요? 아, 자, 이제 시월 달에 이제 중간고사 시즌도 있고 해서 저희가 한번 딴짓 월드컵을 해봤는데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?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그러면 시월 달에 다시 뵐게요. 안녕!
안녕.